한국초음파, K소닉의 제품들은 업계 1위로 자리매김한 초음파 관련 응용기기 전문업체로서 미국, 일본 등 해외 10개국에 수출하며 국내로는 현대 그린푸드, 신세계푸드, CJ, 아워홈, 전국학교, 국방부, 청와대, 국가대표 선수촌 등 많은 기관에서 높은 품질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초음파, K소닉은 업소용 초음파 식기세척기를 자랑합니다. 한국초음파의 업소용 초음파 식기세척기는 초음파 관련 여러 특허들과 잔류농약 320종 유해물질 제거 테스트를 통과한 우수한 제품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초음파 파동은 초음파 세척기 내부에서 수십만 개의 cavitation의 생성과 폭발이 이루어짐으로 강력한 진동과 수류, 버블 기능으로 탁월한 세척력을 제공하고 있어 특히 대장균군, 살모넬라, 장염비브리오, 황색포도상구균 등 미생물과 오염물질을 완벽하게 제거하여 고온다습한 한국의 여름 날씨에도 세균 감염을 막을 수 있어 고객들의 위생적인 식사 환경을 제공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업소용 초음파 식기세척기는 초음파와 친환경 활성세제로만 세척하는 장비로 인체에 유해한 각종 오염물질 및 불순물 등 깔끔하게 세척이 가능하며 초음파 식기세척기를 통한 식기세척에 소요되는 시간과 노력을 크게 줄여 인건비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특히 물에 2분에서 3분 정도 담갔다가 꺼내기만 해도 세척이 가능해 노동시간 절약 효과로 남는 시간을 중요한 다른 업무 시간에 활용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일반 식당과 비교해 한정식 집이기 때문에 그릇이나 접시 세척량이 굉장히 많아서 초음파 식기세척기를 사용하고 있어요. 사용해보니 정말 너무 편리하고 많은 양도 빨리 세척할 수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우리 요리 특성상 그릇이나 접시에 기름이 많아서 세척하기 힘든데 초음파 세척기는 기름 단백질 제거에 탁월해서 좋습니다.
한국초음파 K소닉의 업소용 초음파 식기세척기는 인건비 경제성, 설거지 효율성, 위생 안전성, 노동시간 절약 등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어 고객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